내가 제레온의 복수를 하겠다.
망할 것들, 제레온의 복수다!
오! 찌찌뽕. 배들이 막 들어오는데요?
에스더의 후계자 바운투르님의 등장이시다!
와!
바울님 무사하지?
그럼! 무사하지?
아차차차! 걱정 말라고! 이제 형님이 왔으니까!
그래 그래. 아주 든든하구만.
수사단 모두 자리를 서세요!
피 먹고. 아, 비켜! 비켜, 나 바빠. 왔어. 뭐야? 어! 창천! <laughs> 왔어! 나랑 싸웠던 애들 다 나왔네? 그 아홉 후보들 맞죠? 이올!
괜찮아?
안 괜찮아. 너도 왔구나. 새로 변한 애.
자네에게 받았던 은혜를 지금 갚으러 왔네.
좋다.
창천 구감, 창천 제검을 도와라.
죽어. 멋있어! 좋다. 나도 열심히 싸우겠다. 난 시드를 잡겠다. 내가 제일검이니까. 아, 이것들은 별로 도움이 안 되는데? 내가 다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검은 그거다. 어? 아제나! 아제나인가 이제나인가? 와, 너 졸라 세지?
멋있어!
진작 좀 도와줄 것이지.
떠들 기운이 있는 걸로 보아 괜찮아 보이는군, 샨.
멋있어! 맞아, 쟤가 나 도와준다 그랬어. 어! 와, 진짜 다 와주네. 아, 마이 인생 졸라 잘 살았다. 어? 슈테른! 사샤! 사샤랑 바스티안 왔어. 오?
쓸모가 있길 바란다.
고맙다. 그래, 내가 너네 다 구해줬잖아. 얘는 뭐지? 어? 진매드니? 진매드니 걔잖아. 걔 거기 검투사로 끌려간 거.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 그래, 얘네 그거잖아. 대런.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아베스타를 위하여.
반쪽 악마.
우리 모두 널 도우러 왔어.
아베스타를
비올레!
그 얼간이들이 베른의 방어 결계를 부숴준 덕에 카오스 게이트가 주변을 변이시키기 시작했군.
아, 이제 나 진짜 개든든해.
이 기운, 어둠 군단장인가?
국밥이야 거의.
상황이 정말 심각해진 것 같군.
와, 저 멸망 직전 아닙니까 이 정도면? 긴장된다. 메카쟁이들. 와, 씨. 미쳤다. 우리가 더 많은데?
전투 준비 완료.
오케이. 가고 있습니다. 오!
따라가지.
진매드니. 근데 실리아는 왜 없지? 루테라는? 얘네 다 왔는데 왜 실리아만 안 왔지? 우와, 진짜 징글징글하다.
왔구나.
여왕님, 여왕님 오셨군요.
기사들이여,
여왕님.
우리의 땅에 어둠이 드리웠다. 하지만 이제 그들은 알게 될 것이다. 베른의 태양과 달은 절대 지지 않는다는 것을.
맞습니다.
베른의 여왕으로서 명한다. 베른을 침범한 어둠을 섬멸하라.
오케이.
태양의 기사단, 창을 쥐어라. 그대들은 누구인가?
오호호. 100년 만에 모였어.
달의 기사단, 방패를 들어라!
웅장하다 진짜.
가라, 나의 기사들이여.
와, 이게 그건가 봐. 프로토타입 메카. 와.
기사단, 진격하라! 베른의 적들을 섬멸하라!
달의 기사단, 놈들을 쓸어버려!
아이, 내가 다 쓸어버릴게.
악마놈들, 감히 베른을 넘보다니!
한 명도 살려두지 않겠다! 전 시스템 체크 완료. 출격 가능합니다.
아, 너네도 메카 타고 싸우는 거야? 사샤.
시작해. 마나 엔진 기동. 잠금장치 해제. 헤비워커 출격합니다.
아, 내가 진짜 미쳐.
지금부터 아르네타이는 감사단을 원호한다.
어? 내 것도 갖고 온 거야? 내 메카도?
사장님, 전장에 악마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라스의 메카도 이렇게 갖고 왔어. 그랬어.
저 거대한 카오스 게이트를 파괴해야 합니다.
이 바보들 진짜.
이요, 헬리오나르 관문이 점령당했습니다.
됐다.
아군이 더는 나아갈 수 없습니다.
아이, 내 부실게.
관문을 털어놔요.
걱정하지 마.
연합군의 진격로를 확보해다오.
알겠다. 이거 뭐야? 바스티안이랑 사샤? 아니, 일단 너네도 부실 수 있잖아. 나만 부셔? 어? 나만 부시냐고. 이것들이? 내 메카가 유독 좀 더 작은 것 같지 않습니까? 기분 탓인가요? 이상하네. 내 메카가 더 작은 것 같은데. 우와. 어? 악마들 서큐버스들이네. 아, 내 메카! 오, 미쳤다. 와, 진짜.
우리가 도와줄게.
비올레! 녀석들.
관문을 열어라. 우리가 엄호하겠다.
그래라. 멋있다, 우리 대런들. <laughs>
좋아! 모두 돌격!
마운트루.
안으로 들어간다!
오, 조그만 게 잘 싸우네. 오호.
아베스타, 사냥을 시작한다.
아베스타 화이팅!
모조리 쓸어버리자고! 데오아르토스!
좋아! 다 쓸어버리자구! 아, 근데 나 진짜 그 어빌리티 스톤 안 꼈으면 100번 죽었겠다.
어리석은 놈들.
아, 질병. 질병 분단장씨.
썩은 빛을 위해 바글거리는 꼬리.
으, 징그러! 뭐야?
이 니약한!
건방진 라지니스.
야, 너 싸울 줄 알아?
그 넘친 생명을 나에게 바쳐라. 독구름이 퍼지고 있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죽이면 돼.
물러서선 안 된다. 여왕 폐하를 위하여!
나도 국가 하나 차려야 될 것 같지 않아요? 지금 여왕폐하를 위해 싸우는 사람보다 나를 위해 싸우는 사람이 더 많아.
숨을 쉴 수가.
어, 왜 그래, 왜 그래? 도와줄게, 도와줄게. 어딨어? 아, 약한 놈들은 끌고 오지 말지. 그래서 실리안이 안 온 건가? 어? 오!
다음은 우리가 맡겠소.
실리안! 이제 왔어. 보고 싶었어. 루테란 제일
긍지고픈 루테란의 기사들이여! 명예의 검을 들어 적들을 섬멸하라!
어,
자!
이 새끼. <laughs>
리한 지휘를 부탁한다! 루테란 기사단, 왕의 기사를 엄호하라!
나 지키래, 실리안이.
전국 돌격! 신령 폐하를 위하여!
아, 진짜 울컥했다.
시간이 됐다.
아브렐슈드. 어? 얘 걔다. 연출 지렸던.
뭐야? 저게?
저건
악마성인가?
뭐야?
충격에 대비해라.
딱 내려올 때 점프해.
드디어 베트라니아를 잇기 위한 혼돈의 권좌가 세워졌다. 이제 계획을 시작한다. 다시 보는구나.
네가 죽였지?
거기까지다.
귀찮게 구는군. 짓이겨주마, 아브렐슈.
어, 아제나. 실리안! 너 강해졌구나. 다치지 마, 얘들아.
혼돈이 짙어지고 있어. 예정된 붕괴를 막을 수는 없다.
<laughs> 아, 얘는 왜 이렇게 웃기지, 나오면?
계획을 시작한다.
아브렐슈드 파워 제이입니다. 죽음의 계획.
탑의 정상으로 향하여.
우리가 자네 지키겠네.
어? 방금 들었어요?
지금이야.
저한테 지켜주겠다고 했어요.
어머! 아야! <laughs> 바로 일어났죠? 다치지 마라, 샨디도. 와, 이제 뒤로 못 가게 돼 있어.
멈추지 말게!
멈추지 말라고?
카오스 게이트를 닫아야 한다.
예전부터 내게는 흥미가 있었지.
아, 카마인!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
얘가 나 좋아해.
어디 한번 시험해볼까.
너 지금 입덕 부정기야.
미리 작별 인사부터 해두지. 조금 더 잘해졌는지.
아, 아. 어, 어. 카마인 많이 세졌네. 옛날에 겁나 약했는데. 어디 갔어? 너 누가 그렇게 막 돌아댕기래! 어딨어? 어디 갔지? 카마인! 아, 여기 있구나. 아파? 카마인 아파? 괜찮나? 괜찮나? 얘 쓰러져 있어. 어떡해. 어디 갔어? 아, 지금 우리가 라자바바라 할 때야? 어, 뭐야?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분신이야.
아, 그렇게 쳐다보지 않아도 돼. 내 계획은 군단장들과는 조금 다르거든.
그치, 너도 배신할 거지.
하지만 서두르는 게 좋을 거야. <laughs>
아, 이거 봐. 얘 그냥 나 보고 싶어서 온 거라니까? 우와! 이 눈빛 봐. 나 좋아한다고. <laughs> 나 왔어.
긴장을 늦추지 말거라.
긴장을 늦추진 않죠.
저 쐐기를 파괴해라. 이 싸움을 끝내야 한다.
메테오 막 떨어지고 말이야. 난리 났어 진짜. 됐다. 이놈 새끼. 끄아.
카오스 게이트가 소멸하기 시작했군. 우리가 이겼다고! 어?
아, 불안한데 뭔가?
끝이다, 아브렐슈드.
뭔가 불안해. 얘랑은 한 번도 안 싸워봤어요. 내가 나설 차례군 이런 느낌인가?
그래, 분명 실패했다. 이곳에서는.
꽁꽁이가 있었구만. 왜?
이건
바스티안님! 슈틸드는 카오스 게이트가!
카인.
나는 보았다.
어?
크라테르가 남긴 예언. 아르데타인이 어둠에 붕괴되는 것을.
와, 씨, 미친 거 아니야? 근데 내가 카인 죽였잖아. 카인이 거기에 대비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많은 카오스 게이트가 어떻게?
하나가 될 준비가 끝난 거지. 이제 혼돈은 빛을 삼킬 것이다.